테레비가 딱 키자마자 개표방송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어? 민영방송이 서로 경쟁체제인데 합동방송이래. 뭐 옛날에도 그런 적은 있었으니까 그러나 보다. 어? 합동 출구조사 길을 일단 팍 죽이죠. 어? 근데 한 번도 무슨 뭐 이렇게 역전되는 것도 없이, 예? 레일처럼 쭉. 그것이 전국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레일이 쭉 이런 식으로, 예? 전국 모든 개소가 다 이래. 예? 그 이유가 뭐냐? 조작이라는 거거든. 조작. 전자개표기도 그거에 맞춰서 배치를 했던 것이고. 자, 그냥 한번 쭉 하나만 볼까요? 뭐 어디 여러분들 찍어봐봐. 어, 얘기 좀 걸어봐봐. 인터넷을 통해서는 얘기를 하라고 만든 거야. 웹을 만든 처음의 목적은 학문 토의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얘기 좀 해봐, 얘기. 아이고, 안 보이네. 예? 부정선거가 터졌는데도 야, 이거 부정선거다 하고 이렇게 녹화를 하던 음성을 떠들던 그런 사람도 대한민국에서 나 혼자였을 거야. 내가 이 미친 국민들을 위해서 이 짓거리 하는 것도 미친 짓이지만 인생이 불쌍해서, 어? 국민 급수도 안 되는 것들아. 어? 니네들이 이거를 대통령 재선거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다 하더라도 그 시스템은 안 바뀔걸. 왜? 감시 견제 없는 그런 국민, 자기 주권도 내세우지 못하는 그런 국민들이 좋은 지도자를 쳐다볼 수나 있을 것 같아? 자, 하나 찍을게요. 강원 원주시 한번 찍어보자고요. 예? 어떤 시간대에 중간에 분명히 야식 시간이 있을 거야. 그러면 야식 시간은 뭐 금방 불러드린 양천구나 강서구나 관악구처럼 동일하진 않아요. 그러지만 우리가 추정할 수 있을 때 적어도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새벽 한 시 반 정도, 그 정도까지가 야식 시간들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야식 먹었을 때 티가 나야 되잖아. 개표 데이터가 안 올라와야 되잖아. 근데 시간마다 꽉꽉 차 있어요. 그럼 중앙선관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내놓으면, 예? 또 교활한 황교안이 이놈, 이놈도 마찬가지지만, 야 저거 이런 걸로 반박하고 저 새끼 잡아들여, 이렇게 나올 거야. 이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밥 먹으러 갈 때 일부 쌓여있는 거, 그 보고망 피씨 앞에 개표상황표가 쌓여 있어요. 그거를 다 하고 가다 보니까 야식 시간에도 데이터가 올라간 겁니다. 개뿔. 개뿔. 예? 개표장에 사무국장, 선관위 직원 제일 높은 사람 또는 팔 인의 검열위원장의 위원장이 야식 시간을 통상 선포를 해요. 예. 야식 시간을. 개표 시작합니다 하는 것도 그분들이 통상 선포를 하고, 그래, 잔여로 쌓여있는 거를 몇 장 정도를 보고망, 보고망 피씨 앞에 있는 직원들이 올릴 수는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우리 국민수사팀도 감안을 했어. 그러지만 전국의 모든 투표소가 하나도 열애 없이 한 시간 정도를 다 채울 정도로 데이터가 계속 올라온다? 장난치지 말자고. 십팔 대 대선 부정선거라니까 부정선거는 안 밝히고, 어? 소송의 원고인 대표를 명예훼손으로 잡아들여. 물론 그분들이 실수를 했어. 나처럼 법리 개념이 좀 있어서 조금 문구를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데, 선관위 직원이 부정선거를 시인했다. 예, 걸려 들어올 만한 소지가 있는 거야. 그러지만 부정선거 백서의 그 나머지 부분과 또 십팔 대 대선 이후에 국민들이 직접 현장에서 증거조사한 개표부정 사실이 그 책 안에 들어있을 때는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사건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대담하게도 법무부 장관님께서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 참 대단한 나라야. 테니스장에서 테니스나 쳐 이명박이랑 황교안 법무부 장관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국민수사팀이 부분 점검을 항시 먼저 하잖아요. 어떤 지역, 어떤 지역을 여러분들이 골라서 개표가 시작되고 개표가 끝날 때까지 단 삼십 분, 한 시간, 예? 그 야식 시간이라는 게 짧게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반 정도예요. 평균 잡아서 그냥 한 시간이야. 예? 평균 잡아서 한 시간이에요. 야식 시간 정도는. 근데 내가 선관위 직원들 녹취를 떠나서 전화로나 또 방문했을 때나 방문하지 않고 전화 녹취나 야식 시간대는 개표 종료합니다. 오케이? 야식 시간대는 개표 종료합니다.
근데 이 화면에 보이는 어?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어? 이 데이터들 니네 중앙선관위가 이런 식으로 어? 국민한테 우리는 이런 식으로 공정선거했습니다 하고 보여준 이거 어? 이것들 이것들 어? 이것들 어? 방송화면 마찬가지고 뭐냐고 뭐냐고 이게 어? 저들의 사, 사소한 실수에서 이런 큰 맹점이 드러난 거예요. 사전득표수가 기록된 송파구나 구리시의 십이월 십팔일 문건, 선거 날짜는 십이월 십구일인데 십이월 십팔일 날 문서 최종 수정 날짜가 중앙선관위에서 직접 작성한, 정보센터에서 작성한 그 문건 자체도 우리 국민수사팀에서 반박을 했지만 어떻게 선거 전날 득표수가 나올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중앙선관위 주장과 지금에 와서는 우리의 주장이 우리가 뭘 컴퓨터 지식이 모자라서 잘못 주장한 것일 수도 있어. 그러나 문서 최종 수정 날짜는 무조건 문서가 저장한 날짜이거든요. 근데 중앙선관위는 자바 엑셀을 쓸 때는 엑셀 템플릿과 자바 엑셀 데이터가 데이터베이스 서버에서 엑셀 템플릿이랑 딱 결합이 되면 문서 최종 수정 날짜는 변화되지 않는데 무조건 엑셀 템플릿 저장한 날짜로만 기록이 된대. 그 논리는 얼마 전에 우리 국민수사팀이 깠죠. 근데 그것도 이제는 필요 없는 거야. 야식 시간 때 니네들은 뭐 했냐 이거야. 니네들은 각 개표소 사람들은 야식 시간 때. 그럼 하나같이 우리는 밥 먹었거든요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야식 시간 때 중앙선관위 너네들은 뭐 했냐 야식 시간 때. 국민들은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녹화를 하던 음성을 떠들던 그런 사람도 대한민국에서 나 혼자였을 거야. 내가 이 미친 국민들을 위해서 이 짓거리 하는 것도 미친 짓이지만 인생이 불쌍해서 어? 국민 급수도 안 되는 것들아. 어? 니네들이 이거를 대통령 재선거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다 하더라도 그 시스템은 안 바뀔걸. 왜? 감시 견제 없는 그런 국민, 자기 주권도 내세우지 못하는 그런 국민들이 좋은 지도자를 쳐다볼 수나 있을 것 같아?
자, 하나 찍을게요. 강원 원주시 한번 찍어보자고요. 예? 어떤 시간대에 중간에 분명히 야식 시간이 있을 거야. 그러면 야식 시간은 뭐 금방 불러드린 양천구나 강서구나 관악구처럼 동일하진 않아요. 그러지만 우리가 추정할 수 있을 때 적어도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새벽 한 시 반 정도, 그 정도까지가 야식 시간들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을 것이다. 그럼 테레비가 딱 키자마자 개표방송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어? 민영방송이 서로 경쟁체제인데 합동방송이래. 뭐 옛날에도 그런 적은 있었으니까 그러나 보다. 어? 합동 출구조사 길을 일단 팍 죽이죠. 어? 근데 한 번도 무슨 뭐 이렇게 역전되는 것도 없이, 예? 레일처럼 쭉. 그것이 전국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레일이 쭉 이런 식으로, 예? 전국 모든 개소가 다 이래. 예? 그 이유가 뭐냐? 조작이라는 거거든. 조작. 전자개표기도 그거에 맞춰서 배치를 했던 것이고. 자, 그냥 한번 쭉 하나만 볼까요? 뭐 어디 여러분들 찍어봐봐. 어, 얘기 좀 걸어봐봐. 인터넷을 통해서는 얘기를 하라고 만든 거야. 웹을 만든 처음의 목적은 학문 토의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얘기 좀 해봐, 얘기. 아이고, 안 보이네. 예? 부정선거가 터졌는데도 야, 이거 부정선거다 하고 이렇게 전국의 모든 투표소가 하나도 열애 없이 한 시간 정도를 다 채울 정도로 데이터가 계속 올라온다? 장난치지 말자고. 십팔 대 대선 부정선거라니까 부정선거는 안 밝히고, 어? 소송의 원고인 대표를 명예훼손으로 잡아들여. 물론 그분들이 실수를 했어. 나처럼 법리 개념이 좀 있어서 조금 문구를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데, 선관위 직원이 부정선거를 시인했다. 예, 걸려 들어올 만한 소지가 있는 거야. 그러지만 부정선거 백서의 그 나머지 부분과 또 십팔 대 대선 이후에 국민들이 직접 현장에서 증거조사한 개표부정 사실이 그 책 안에 들어있을 때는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사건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대담하게도 법무부 장관님께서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 참 대단한 나라야. 테니스장에서 테니스나 쳐 이명박이랑 황교안 법무부 장관님.
면 야식 먹었을 때 티가 나야 되잖아. 개표 데이터가 안 올라와야 되잖아. 근데 시간마다 꽉꽉 차 있어요. 그럼 중앙선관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내놓으면, 예? 또 교활한 황교안이 이놈, 이놈도 마찬가지지만, 야 저거 이런 걸로 반박하고 저 새끼 잡아들여, 이렇게 나올 거야. 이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밥 먹으러 갈 때 일부 쌓여있는 거, 그 보고망 피씨 앞에 개표상황표가 쌓여 있어요. 그거를 다 하고 가다 보니까 야식 시간에도 데이터가 올라간 겁니다. 개뿔. 개뿔. 예? 개표장에 사무국장, 선관위 직원 제일 높은 사람 또는 팔 인의 검열위원장의 위원장이 야식 시간을 통상 선포를 해요. 예. 야식 시간을. 개표 시작합니다 하는 것도 그분들이 통상 선포를 하고, 그래 잔여로 쌓여있는 거를 몇 장 정도를 보고망, 보고망 피씨 앞에 있는 직원들이 올릴 수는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우리 국민수사팀도 감안을 했어. 그러지만 여러분들이 우리 국민수사팀이 부분 점검을 항시 먼저 하잖아요. 어떤 지역, 어떤 지역을 여러분들이 골라서 개표가 시작되고 개표가 끝날 때까지 단 삼십 분, 한 시간, 예? 그 야식 시간이라는 게 짧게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반 정도예요. 평균 잡아서 그냥 한 시간이야. 예? 평균 잡아서 한 시간이에요. 야식 시간 정도는. 근데 내가 선관위 직원들 녹취를 떠나서 전화로나 또 방문했을 때나 방문하지 않고 전화 녹취나 야식 시간대는 개표 종료합니다. 오케이? 야식 시간대는 개표 종료합니다. 근데 이 화면에 보이는, 어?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어? 이 데이터들 니네 중앙선관위가 이런 식으로, 어? 국민한테 우리는 이런 식으로 공정선거했습니다 하고 보여준 이거, 어? 이것들, 이것들, 어? 이것들, 어? 방송화면 마찬가지고 뭐냐고, 뭐냐고 이게, 어?